중학교 면목중학교입니다.
This stop is Junghwa Middle School, Jungnang-gu Family Center.
규제 때문에 꼼짝 못한 적 있으세요? 이제 서울시가 꼼꼼 규제 팍팍 부숩니다. 규제 혁신 아이디어가 있다면 상상대로 서울과 규제 핫라인 누리집 또는 120 다산콜로 알려주세요.
이번 정류소는 면중초등학교 면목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마산 교차로입니다. This stop is Myeonjung Elementary School, Myeonmok Middle School.
일하는 서울 시민을 위해 국민건강보험 지역가입 근로자 또는 사업소득자라면 건강검진일과 입원 기간 동안 생활비를 드립니다. 서울형 입원 생활비 지원 문의 02120.